자, 해적노트 오랜만에 또 꺼낼 때가 왔군요. 이번에는 뭐 적을까? <laughs> 원석 더정? <laughs> 원석 개수 늘려줘. 주전자 하중과 설치 제한 상향해줘. 아, 아직도 나는 주전자 하중에 불만이 있어. 원석은 현질하면 늘려준다고요? 그거는 맞지. <laughs> 아, 원석 개수가 아니고 레진이구나. 아, 레진. <laughs> 잘못 썼어. 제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들어야죠. <laughs> 단조 일괄 수령 버튼 만들어줘. 일괄 수령 눌러주세요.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, 솔직히. <laughs> 캐릭터가 있는 곳으로부터 가까운 지역으로 일일 보상 받기 워프 자동 선택하게 해줘. 스토리, 어 좋다. 스토리 컷신 다시 보기 해줘. 근데 이거는 해주면은 이거 우리 용량이 더 늘어날까? 음, 안 되면 말고. <laughs> 용량 늘어나는 거는 좀 안 돼. <laughs> 그런 거 써두면 절대 안 해준다고요? <laughs> 그러면 지워놓을까? <laughs> 알아서 판단하게. 탐사 늘려줘. 어, 좋다 좋다. 탐사 인원 늘려줘. 일쾌 새로 고침. 아, 일일 임무 새로 고침 기능 만들어줘. 안 해주겠지? 어, 뭐 안 해주겠지만. <laughs> 뭐 해주면 좋고 안 해주면 말고. 아, 숨바꼭질. 아, 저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. 숨바꼭질 한 번 더 해줘. 겨울 버전으로. 성유물을 종류별로 정렬하는 기능이요? 아, 부업으로 정렬? 어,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적어놓으면 뭐 알아서 생각하겠지 뭐. <laughs> 알아서 판단하겠지. <laughs> 무슨 말이야? 이러면 뭐 모르고 넘어가는 거고. <laughs> 신학 잘내종. 성유물 세트 저장. 오, 오. 야, 아이디어 뱅크네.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다. 우리 맨날 불편하게 하나, 하나, 하나. <laughs> 맨날 캐릭터 얼굴 찾아가지고. 붕괴도 프리셋이 있어요? 어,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기능이면 그럴 수 있지. 어. 아, 성유물 변환 종류. 아, 좋다, 좋다. 물론 저는 안 씁니다만. <laughs> 저는 안 써요. 쓰레기를 부어봤자 쓰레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변환기를 안 쓰지만. <laughs> 어, 마녀 추가해줘. 좋은 생각이네. 스부스. <laughs> 스부스. 그래, 직접 도는 거보다 나을 수 있어. 시간을 아낄 수 있으니까. 마녀 추가해줘. 근데 왜 유독 마녀가 어렵다고 느껴지게 되는 걸까요? 확률은 여기나 저기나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몬스터 때문인가? 아, 현인이 쓸 데가 없어서. 아, 하긴 현인이라도 어디 쓸 데가 있으면 그나마 좀 덜 아깝다고 생각할 텐데 레진이 두 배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긴 있네요. 소녀 청록 비경급이라고요? 그래도 소녀는 현인보다는 좀 낫지 않아요? 바바라 주면 되지. 그놈이 그놈이야. <clears throat> 이제는 뭐 조개가 나왔지만 어쨌거나 포켓 워프 늘려줘.
어, 야, 좋다. 맨날 이거 포켓워프 하나밖에 설치 안 되는 거죠. 아, 난 좀 아쉬웠어. 하나는 너무 좀 야박하지 않아요? 일주일밖에 못 쓰는데 하나밖에 못 써. 조금만 더 늘려줘. 막 한 백 개 늘려달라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한 두어 개만 좀 늘려주라. 그래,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는 돼야. 왜냐하면 늑대 가기 너무 불편하고 무상의 바위 가기도 불편하고 아무튼 뭐 그런 거 좀 있는데. 그래, 나라마다 하나 정도 괜찮다. 어, 그거 괜찮은데요? 어, 지역별로 하나씩은 괜찮다. 어, 요거는, 어, 그래서 이제 왜냐면 지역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. 단조 두 개 이상 가능하게? 어획 단조가 무슨 말이죠? 아, 어획을 하나 더 달라고? 두 자루로 쓰자고. 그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러면 행추 쌍둥이 하나 더 줘. <laughs> 어, 행추 동생 똑같은 녀석으로 하나 더 줘. <laughs> 나는 어획 필요 없으니까 행추 하나 더 줘. <laughs> 행주로 하나 줘, 행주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나선 비경 방별로 도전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고요? 지금 방별로 되어 있지 않아요? 아, 층이 아니라 방. 근데 왜 이거를 그렇게 안 해주는 이유가 뭐죠? 이걸 안 해줬을 때 뭔가 문제점이 있나요? 어차피 만약에 일 번 방, 이 번 방을 삼 별, 삼 별 했는데 삼 번 방을 이 별을 했어. 실패했어. 그럼 어차피 일 층부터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. 왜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굳이 할 필요가. 아, 궁 채우는 게 연결이 이렇게 층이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이거는 저기 알아서 생각하고. 아, 친구창 최대 친구 추가 인원 늘려줘. 최대 천오백 명으로. <laughs> 가방이랑 똑같은 정도의 수량은 돼야 되지 않나? <laughs> 무슨 군대 모집하지나. <laughs> 아, 침대에 눕기. 아, 앉기. 좋다, 좋다. 좌식 방석에 앉기 해줘. 동물 만지기. 서브캐 더빙 없는 거? 아, 근데 서브캐 너무 길기는 길더라고요. 더빙이 없어서 좀 힘들긴 한데 근데 그것까지 더빙을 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. 아, 그러면은 백 퍼센트 넣지 말고 딱 중요한 부분에만 더빙 넣어주는 거 어때요? 그 정도는 괜찮잖아. 하이라이트 부분에 목소리 딱 나오게. 풀 더빙 말고. 식재료 할인? 어, 그거 그 평판 보상으로 각 지역의 식자재 비용을 할인해줍니다. 아, 해도 너무 많이 들어간다? 네, 요리를 안 해서 잘 모르겠네요. 레진을 농축한 거 다시 풀게 <laughs> 해줘. <laughs> 네, 실수로 농축 레진 만드는 경우가 있다고. 연금술이라면서 다시 이렇게 해제도 해두라고. <laughs> 분해하기. 분해 기능이 필요해. 단방향 연금술이야. <laughs> 농축 만들었다가 필드보스 못 잡고. 아, 그런 거는 괜찮지 않나. 요 정도는 이게 크게 우리 게임에 지장이 없잖아요. 요런 거는 해줄 수 있지 않나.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또 저쪽 입장은 아닐 수도 있고. <laughs> 철학도 밑에 단계로 이렇게 좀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 채팅 뒤에 한 글자 더 붙는 거 고쳐줘. <laughs> 그거 아, 맞다 맞다. 채팅 뒤에 한 글자씩 더 붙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어 소통에 매우 장애가 되므로 고쳐줘. 이거는 고쳐줘야지. <laughs> 건의가 아니야. 이거는 명백한. 이거는 그쪽 잘못이야. 이거는. <laughs> 채팅 검열 풀어달라고요? 검열도 해? 아, 이게 피씨 버전에서 모바일은 괜찮은 거죠? 아이엠이 버그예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 뭐, 뭔가 전문 용어가 나오네. 아, 모바일도 그래요? 그렇구나. 아, 개가 검열이 되는 거? 번개? 그거는 좀 잘못됐어. 그냥 차라리 아니면 번개라는 단어는 좀 풀어주든가. 개 자체가 별표 표시로 전환됨. 소통에 문제가 생김. 아, 아, 어휘로 하자고? 번개? 아. <laughs> 우리 한글을 바꿔야 돼? <laughs> 번개? 아니, 번개를 번개라고 쓰지를 못해, 왜? <laughs> 문법 파괴. 아, 미음 치읓은 쳐진다고? 이거 좀 심각하게 얘기를 어, 해야 돼. 다음이라는 단어도 검열이 된다고요? 다음은 왜지? 포털 사이트 그것 때문인가? 그 네이버 쳐지나요? 카카오 이런 것도 한번 쳐보시겠어요, 지금? 아, 네이버도 안 돼요? 아, 안 쳐지는구나. 다음에 만나라고 인사도 못하잖아. 아, 친구에게 다음에 만나자라고 인사도 못함. <laughs> 대음에 만나자고 해야 돼? <laughs> 구글은 검열이 안 돼? <laughs> 카카오, 구글, 크롬은 되는데? 왜 다음은 안 됨? 다음에 다시 만나. 그 우리 유명한 원신의 대사 있잖아요. 다음에 다시 만날 거. 이렇게 <laughs> 말 못해. 내음에 다시 만나자고 해야 돼. <laughs> 아, 미치겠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아, 광물 최대 단족에서, 어, 좋다, 좋다. 어차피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광물의 개수는 정해져 있단 말이죠. 근데 칸이 다섯 개인 건 조금 그래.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? 우리가 너무 고인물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? 뭐 안 되면 말고 일단 적어놔. 아, 광물 패키지를 못 판다? 적어놔봐. 근데 저도 그 네 개인가 다섯 개 칸이 있는 건 조금 불편하다 생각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시간 때문에 그거 다 단조하는 것도 엄청 오래 걸리겠다, 근데. 어차피 다 하기는 할 건데. 토벌 추적하는 거 월드에 더 있는데 다 했다고 뜨는 거 더 하게 해달라고. 아, 아, 더 있는데 토벌 더 안 나오는 거. <laughs> 그냥 티바트의 그, 그 몬스터의 씨를 말려버리겠다는 의지인 거지? <laughs> 나는 종족을 멸하고 싶은데 <laughs> 그게 다 표시가 안 된다는 거잖아. <laughs> <laughs> 맞는 말이지. 저도 내 필드에 분명히 많거든요. 분명히 더 있는 걸 아는데, 아, 지도권이 너무 귀찮아. <laughs> 아, 근데 그런 걸 수도 있겠다. 우리가 진짜 씨를 말려버릴까봐 일부러 그렇게 해놨을 수도 있겠네요. 즉 현실을 좀 반영한 이 세계관을 좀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<laughs> 한 것 같긴 한데, 뭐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다 찾아서 죽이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. 공식 맵을 보라는 거다? 음, 아, 기믹을 추가해줘? 그거는 아, 안 되지 않나. 아니면 기믹 푸는 이벤트를 좀 많이 주던지. 기믹도 가끔 몰래 몰래 추, 추가를 한다고요? <laughs> 내가 몰랐구나. 나만 몰랐어. 야타용왕 난이도? <laughs> 야타용왕 난이도 낮추면은 그 진짜 거북이 되는데 되겠어요? <laughs> 안 되지. 그게 야타용왕이야. 아, 맵핀 늘려줘. 아, 우리는 공감하는 부분. 작은 레진? 아, 양레를 실, 아! 양레 잠금 기능 만들어줘. 내가 안 쓰고 싶은데, 나 솔직히 난 안 쓰고 싶거든요. 나도 이렇게 약, 약한 레진 얻을 때가 있어. 가끔씩 이렇게 얻으면 난 안 쓰고 다른 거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쓰, 쓰기 버튼 이렇게 다 누를 때가 있다. 난 분명 단기 레진 쓰려고 했는데 이제 약한 레진을 <laughs> 쓴다든가 이렇게 그런. 필드 보스 레진 할인해줘. 원래 우리 주간 보스는 레진을 할인을 해주잖아요. 근데 필드 보스는 아직도 한 마리당 사십 레진이란 말이죠. 뭐 요런 식으로 이것도 할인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우리가 지금 키울 캐릭터도 너무 많고 <laughs> 어, 하니까 이거는 좀 아쉽다. 아니면 농래를 쓰게 해주던가? 아, 그래 그래 그래. 그것도 괜찮다. 지맥 두 배 이벤트 할 때 농축 레진 못 쓰게 하잖아요. 일반 레진으로 쓰게 하잖아요. 뭐 그런 식으로 만약에 할인하는 거면 농축 레진은 못 쓰고 그냥 일반 레진 쓰게 해주고, 그 대신에 이제 필드 보스가 워낙 많으니까 지금 주간 보스처럼 한 주에 뭐 한 세 번 정도는 똑같이 할인을 좀 해달라. 우리 과한 요구 아니잖아요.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거 좀 과한 요구인 것 같나요? 컨텐츠 소모가 너무 빠르다고요? 그래서 주간 보스를 안 해줄 것 같았는데 해줬잖아요. 근데 주간 보스가 사실 컨텐츠 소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? 그거를 큰 맘 먹고 그렇게 해줬다는 거는 필드 보스도 어느 정도 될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, 뭐 그쪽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안 하는 거지만 우리는 일단 의견을 개진할 수는 있지. 필드 보스 다른 데로 이동했다 오는 거 안 하고 다시 소환하게 하는 거? 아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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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냥 이렇게 스르르르르르 이렇게 생기게 해주면 좋잖아요. <laughs> 아니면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비숑비숑비숑 하면서 이렇게 슝슝. 천운초 열매 라이덴 말고 쓸 곳을 더 줘? 그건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면 또 뭐 나오겠죠? 아야카 대시로 못 올라간다고요? 아, 턱에 걸리는 거 스무스하게 어느 정도의 단차 정도는 고쳐주면 좋지. 아이 뭐 맨날 뭐 나한테 뭐 많이 요구한다 하, 해놓고 여러분들이 지금 쌓인 게 더 많았네. <laughs> 여러분들이 더 쌓인 게 많았구만. <laughs> 솔직하지 못하군. 아, 기획무기 늘려줘. 바꿔달라는 게 아니에요. 추가해요, 추가. 새로운 거를 한 개, 두 개 정도는 이렇게 좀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다. 맨날 그 다섯 개 얼굴 보기가 너무 불편해. 이십팔 번에 활캐 강공격 모션 도중이라고 추가해달라고요? 아, 그때도 너무 잘 걸린다고요? 아, 아, 맞네. 맞다, 맞다. 나도 이렇게 강공격 이렇게 조준하고 이렇게 옆으로 이동하다 보면 어디에 틱 걸려가지고 잘 안 가가도 안 가던데. 좋습니다. 요 정도면 이번에 해종 노트 만족하시겠습니까? 어, 아주 오늘 많은 의견들 나왔는데, 뭐 택도 없는 거는 또 그럴 수 있는데, 뭐 요런 거는, 이거는 건의가 아니야. 이거는 해줘야지. 이거는 버그다, 버그. 위에 거 다 해줘. <laughs> 딱 삼십 개 딱 됐네. 좀 가능한 부분들은 꼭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네요. 미호요가 이런 고객의 소리들을 좀 잘 듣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도 건의 노트가 있을 거야. 건의 노트 이런 거 다 적어놨다가 아 요거는 몇 버전에 해주고 이거는 다음에 또 해주고 요런 이제 그런 거를 또 기록해놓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우리 라이덴 그 훌라후프 눈부시다고 계속 적었는데 고쳐졌잖아요. 몰라 다른 데는 안 해봤는데 뭐 어쨌거나 이렇게 적어주면 그냥 마냥 또 무시하는 것 같지는 않아서 어쨌거나 어 좋습니다. 유바! 이거 나한테 적었어? 네이버 안 되고 카카오오 크럼럼 구글. <laughs> 이거 좀 고쳐달라고 이거. <laughs> 자, 여기 보세요. 제가 아까 건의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일일 의뢰 보상을 딱 누르잖아요. 그럼 내가 이나즈마 있는데 이나즈마로 보내주네. <laughs> 아 진짜. 아 맨날 리월이나 본드로 보내놓고 왜 오늘은 또 이나즈마. 야, 너 진짜 웃긴다 너. <laughs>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실시간 패치 미쳤네. <laughs>